안녕하십니까. 10월 28일 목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빅타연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을 예산안이 나한테 이익일까 손해일까? 둘째, 프랑스 해경들이 영국 어선 나포했습니다. 셋째, 바이든이 주최한 동아시아 정상회의 내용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리시 슈낙 찬슬러가 수요일 하원에 출석 발표한 올가을 예산 백서가 전 국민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급여 인상에서 맥주 가격까지 리시 슈낙의 최근 예산에는 모든 사람의 지갑에 영향을 미칠 많은 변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찬슬러는 1,500억 파운드 상당의 새로운 지출 공약이 팬데믹 이후 경제가 계속 회복됨에 따라 낙관적인 새로운 경제를 가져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원에서 거의 1시간 동안 이어진 연설에서 NHS, 교통, 주택 및 교육을 위한 예산 사용에 대한 발표가 계속 나왔습니다. 예산 책임국은 올해 성장률 전망을 4%에서 6.5%로 수정하여 재무부의 수십억 파운드가 국고로 돌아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맥주 한 파인트의 가격과 담배 한 갑의 가격은 예산 발표 시마다 가장 중요한 관심거리입니다. 맥주 한 파인트 500cc는 5.88파운드, 약 9,700원이고요. 담배 한 갑은 오늘 저녁부터 13.6파운드, 약 22,000원으로 오를 것입니다. 둘째 소식입니다. 영국 트롤 어선이 프랑스에 억류되었고 다른 한 척은 브렉시트 이후 조업권에 대한 논쟁이 격화되는 가운데 구두 경과를 받았습니다. 애니크 지라딘 프랑스 해양장관은 르아브르에서 하루 머무는 동안에 영국 트롤 어선의 행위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첫 번째 선박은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아 위반 사실이 발견되지 않았고 두 번째 어선은 프랑스 해역에서 조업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조업을 하다가 구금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수요일 브렉시트 장관 데이비드 프로스트는 프랑스 항구에서 영국 선박을 차단하겠다는 프랑스의 위협이 실망스럽다고 말했습니다. 프랑스의 이러한 조치는 따지고 보면 영국이 대부분의 어업 허가를 거부함에 따른 프랑스의 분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조업하던 배가 르아브르 항구로 나포되어 사법당국에 의해 억류되었고 어획량이 몰수되고 벌금이 지불될 때까지 보트가 억류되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선장은 또한 형사제재를 받을 위험도 있습니다. 한편 다른 어선은 조업은 하지 않았지만 처음에는 프랑스 경찰의 체크를 거부한 것으로 경고를 받았다고 쥐라딘 장관은 덧붙였습니다. 프랑스는 브렉시트 이후 어업 면허에 대한 분쟁이 11월 2일까지 해결되지 않으면 다음 주 일부 항구에서 영국 보트를 차단하고 영국 보트와 트럭에 대한 검사를 강화할 것이라고 경고해 왔습니다. 영국은 프랑스의 위협이 비정상적이며 국제법과 무역협정을 위반했다고 주장합니다. 프랑스는 지난달 영국과 저지가 수십 척의 프랑스 선박에 대한 어업 허가를 거부한 결정에 분노했고 그것이 브렉시트 합의를 위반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수요일 저녁 프랑스는 다음 주 화요일부터 목표 조치를 시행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최후 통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영국 어선의 항구 상륙 방지, 영국 상품에 대한 국경 및 위생검사 강화, 영국 선박에 대한 보안검색 강화, 영국을 오가는 트럭에 대한 검사 강화. 프랑스는 또한 5월에 위협했던 것처럼 영국 왕실 종속국인 저지 섬에 대한 전력 공급 중단을 포함할 수 있는 추가 제재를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프로스트 경은 성명을 통해 프랑스가 오늘 저녁 늦게 영국 어업과 무역선을 더 광범위하게 위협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다는 점은 매우 실망스럽다고 말했습니다. 프랑스와의 어업권 문제는 브렉시트 이후 겪는 북아일랜드 국경 문제와 더불어 마지막 난관 중의 하나입니다. 어업 자체는 해협 양쪽에서는 경제적으로는 작은 부분이지만 정치적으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영국이 12해리 해역에 대한 자주권을 되찾는 것은 2016년 브렉시트 캠페인의 핵심 부분이었습니다. 독립국가로서 국제규정에 따른 자주권 행사입니다. 영국 EU 어업협정에 따라 EU 보트는 영국 해역에서 계속 어업을 하게 되지만 영국 어업은 영국 해역에 잡힌 물고기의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점유율의 이러한 이동은 2021년부터 2026년 사이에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며 대부분의 할당량이 2021년에 이전됩니다. 영국과 EU 간의 어획량을 분배하는 방법을 결정하기 위한 연례 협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국은 2026년 이후 EU 어선을 완전히 배제할 권리가 또한 있습니다. 반면에 EU는 영국 어류의 EU 수출에 세금을 부과하거나 영국 선박이 EU 수역에 접근하는 것을 거부함으로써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선을 좋아하는 국민들이 많은 프랑스는 이 협정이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수만 명의 소형 어선을 소유한 어부들의 삶도 문제가 됩니다. 지난 5월에는 수백 척의 프랑스 트롤 어선들이 영국 왕실의 속지로서 영국 땅인 저지섬의 세인트 헬리어 항구 외항에서 영국 선박들의 해안에 대한 접근을 봉쇄하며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영국으로 볼 때는 브렉시트 조건으로 해결된 문제를 프랑스가 개별적으로 우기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영국 브렉시트 대변인은 위협을 받고 있는 조치는 무역협력협정 및 보다 광범위한 국제법과 양립할 수 없는 것으로 보이며 이행된다면 적절하고 조정된 대응을 받을 것이라고 정치적으로 말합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더욱 화가 나는 겁니다. 셋째 소식입니다. 바이든이 주최하는 동아시아 정상회의가 영상으로 열렸습니다. VOA 영상으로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27일 동아시아 화상정상회의에 참석해 인도태평양에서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를 향한 미국의 약속을 재확인하고 이런 질서에 대한 위협에 우려를 표했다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러면서 미국은 민주주의와 인권, 법치주의, 항해의 자유를 지지하는 데 있어 동맹 그리고 파트너들과 계속 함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동아시아 정상회의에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과 미국을 비롯해 한국과 일본, 중국, 러시아 등 18개 나라 정상이 참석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회의에서 개방되고 번영하며 안전한 인도태평양을 추구할 것이라는 미국의 비전을 설명하면서 특히 디지털 경제와 기술의 표준, 혼란이 발생한 공급망의 회복, 탈탄소, 인프라, 노동표준 등 공동 목표에 관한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를 파트너들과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백악관 발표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회의에서 최근 긴장이 고조되는 타이완 문제를 직접 거론하며 중국의 억압적인 행동에 대해 매우 우려한다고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 등이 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전날 열린 아세안 화상정상회의에서도 중국을 직접 거론하지 않으면서도 자유롭고 개방된 또 규칙에 기반한 인도태평양을 위한 미국과 아세안 국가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I might say, our partnership is essential in maintaining a free and open Indo-Pacific, which has been the foundation of our shared security and prosperity for many decades. And the United States strongly supports the ASEAN outlook and the Indo-Pacific, on the Indo-Pacific and the rules-based regional order.
한편 문재인 한국 대통령은 동아시아 정상회의에서 종전선언에 대해 대화의 문을 열고 한반도와 아시아, 나아가 세계 평화로 가는 중요한 출발점이라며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한다고 말했다고 청와대가 밝혔습니다. 청와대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 미얀마 사태의 해결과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등을 위한 진지한 외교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문재인은 또 종전선언을 주장했습니다. 이쯤 되면 입버릇 수준을 넘어 상대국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요구를 때마다 주장하는 무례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놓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국민투표를 해서라도 물어본 일도 없습니다. 국민적 합의도 없는 종전선언을 마치 대한민국 국민의 의사인 양 때만 되면 되풀이 주장하는 문재인을 5개월만 더 보면 그 이후에는 더 이상 안 봐도 될 수 있을까요? 왜 요즘 이런 생각이 드는 건지 스스로 걱정스럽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